네, 안녕하세요. 제임스정입니다. 아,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요. 음, 최종 결론까지 왔습니다. 아, 최종 결론 어, 다섯 개 조합을 말씀드리면요. 어, 사십오 번이 다섯 개로 아, 반드시 나온다는 번호로 넣어봤습니다. 아, 그리고요. 이십일, 이십이, 이십구 네 개. 아, 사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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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오 다섯 개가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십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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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일 네 개. 그 다음에 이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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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이 네 개. 이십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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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구 네 개. 아, 이십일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구를 네 개를 넣습니다. 이렇게 네 개를 넣습니다. 아, 네. 그 다음에 칠, 십삼, 이십팔, 칠, 십삼, 이십팔, 칠, 그 다음에 십삼, 그 다음에 이십팔이죠. 이십팔. 이렇게 세 개씩 넣었습니다. 예, 가중치를 좀씩 변경해서 이렇게 넣었는데 좀 많이 넣었죠. 그 수량을 좀 많이 넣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십일, 한 개, 두 개, 두 개죠. 십일이 두 개. 그 다음에 십팔, 이십칠 한 개씩. 아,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최종 분석을 마무리하였습니다. 아, 여기서 어, 여러분이 생각하는 어, 예상수 몇 개나 되십니까? 아무튼 이, 여기 이 다섯 개 조합에서 어, 분명히 오 등 이상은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사, 믿, 어, 미치지 않는 장사죠. 예. 그렇기 때문에 어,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예. 최종 분석을 마치고 어, 또 여러분의 천오십 회 여러분의 행운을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